안녕하세요. 유진부동산 유소장입니다. 오늘은 수성구 황금네거리 황금 롯데캐슬 대단지 앞에 위치한 4층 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왕복 9차선 대도로를 접하고 있는 건물이며 매매 금액은 61억 5천만 원입니다. 황금 롯데캐슬 아파트 쪽 상가 건물은 잘 나오지 않는 곳이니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지 123평, 연면적 246평이며 엘리베이터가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1층 상가 3개, 2층 상가 1개, 3층 상가 1개, 4층 상가 2개가 입점해 있으며 건물 전체 임대 완료된 건물입니다. 주인분께서 상세 집어 노출을 꺼려 하셔서 영상에서는 정확한 위치 안내 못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